자, 운동은 공부를 잘하는 최선의 기초다. 음, 그러니까 아까 스토리텔링이 어떤 감동 상태에서 어떤 변화를 체험할 때, 운동을 할 때 스토리텔링 능력이 좋아진다고 했는데, 또 한 가지는 어, 우리가 운동을 할 때 사람은 조건 반사라는 것을 몸에 집어넣게 됩니다. 조건 반사라는 건 뭐냐면은 야구 선수들이 방망이를 딱 들면, 쥐어주면 저절로 하는 게 있습니다. 자기가 예전에 하던 짓을 막 합니다. 이렇게 발에다가 방망이를 두드리기도 하고요. 뭐 몇 바퀴 돌리기도 하고요. 이게 뭐냐면은 하나의 그, 그거를 어떤 ritual이라고, 즉 제의적 행동이라고 해석하는 그 학자들도 있는데요. 그런 행동을 함으로써 운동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. 본격적인 운동할 준비. 근데 공부라는 것도요.